심심해.
뭐가? 입이?
입이? 아, 그래 보니까 우리 저녁 시간이네. 뭐 먹지? 뭐 먹지?
치킨 먹을까?
치킨?
어,
딴 거 없나? <laughs>
치킨 내 할인 쿠폰 있다.
할인 쿠폰.
응,
그래서 뭐 먹자고?
비비큐.
아,
거기 광희나는 메이플 갈릭 치킨이 나왔대.
<laughs> 니 이름 외웠나? <laughs> 되게 어색한데 되게. <laughs> 아, 니 무슨 이름 말하는데 무슨 <laughs> 광고 협찬같이 얘기하는 어색하게.
우리는 아직 광고 안 들어와. <laughs> 광고 들어오세요. <laughs> 오세요.
오세요. 치킨 먹으러 가자. 도착. 감사합니다. 히히, 가자. 예.
이럴 것 같아.
오, 이건 뭐야? 아, 이게 그 메이플 광희나는?
광희나는
광희나는 메이플 갈릭 치킨. 아, 이름 너무 길어.
<laughs>
<laughs> 그리고 여기에 치즈볼,
치즈볼 랜덤.
랜덤.
초코 치즈볼.
어, 이거는 그냥 일반.
응,
맛있겠다. 소스. 한번 먹어보자. 일단 치즈볼부터. 이게 초코?
뭔가,
초코.
음, 맛있다.
어, 너무 달아. 너무 초코야.
난 안 먹을래.
치킨에 초코라니. 야, 먹는다고.
응.
진짜지?
<laughs>
맛있게 맛있다. 퐁듀. 초코 퐁듀 같아. 고구마. 치즈볼 너무 맛있는 것 같아.
응.
고구마 향이. 자색 고구마 맛 난다.
자, 메이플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뜨거.
네.
와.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. <laughs>
<laughs>
어디서 먹어본 맛이지? 먹어봐봐. 아, 근데 진짜 맛있네.
음, 그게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?
이게 달달한 마늘 맛.
음,
아니, 갈릭?
마늘 맛이, 마늘빵 맛이다.
마늘빵. 마늘빵 소스. 듬뿍 담긴 거 있지?
음,
그 맛이다, 이거.
음, 맛있네.
거기에 치킨 닭다리살 좀 올라가 있는 거. 맛있네. 근데 이게 느끼하다 해서
음,
이걸 시켰는데 두 개만 돼 있는 거. 난 이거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음,
뜨겁다. 근데 맛있네.
음, 음. 두 개까지 못 먹겠다. 느끼, 이제 느끼.
<laughs> 이제 느끼해. <laughs> 이제 느끼해?
<clears throat> 느끼.
난 두 개까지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음, 난 두 개가 한 개. 한 개가 한 개.
<laughs> 뭔 말이야?
한 개. 한 개가.
한 개가.
느끼.
물을 얼른 먹어, 얼른.
느끼해.
이렇게 치킨 먹어봤는데 어떠니? 나는 이 메뉴를 따로 시켜도 될 것 같아. 그 정도로 맛있어. 후라이드만 먹으면 조금 계속 느끼할 텐데 이거는 마늘이 좀 잡아줘서 마늘빵이나 이런 마늘 좋아하는 사람들은, 소스 좋아하는 사람들은 잘 먹을 것 같아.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
여기까지.
<laughs> 여기까지. <laughs> 여기까지.
여기까지.